사람을 죽이기 위해 설계된 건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는 하루에도 수천 명이 이름도 남기지 못한 채 사라졌습니다. 한 국가가 법과 행정, 기술을 총동원해 살인을 산업처럼 운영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나치는 왜, 그리고 어떻게 가스실이라는 살인 시스템을 만들었을까요? 오늘 이야기에서는 나치 독일의 유대인 대학살인 홀로코스트의 충격적인 구조와 그 배경을 차분히 추적해 보겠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유럽에는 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아돌프 히틀러는 이미 독일의 완전한 독재자가 되어 있었고 나치당은 철권 통치를 하고 있었죠. 광적인 반유대주의자였던 히틀러는 다른 나치 간부들과 함께 독일과 유럽 전역의 유대인들이 사회의 모든 문제의 원인이라고 사람들을 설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물론 유대인만이 아니었어요. 정치적 반대자들은 물론이고 로마족, 동성애자, 정신적 또는 신체적 장애인들도 히틀러가 보기에는 독일 사회에 존재할 가치가 없는 사람들이었거든요. 나치는 이들을 체포하고 결국 말살하려 했고, 그러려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에 시작된 소위 안락사 프로그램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시설에 수용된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대량 학살 프로그램이었는데 안락사와는 거리가 한참 멀었죠. 사전적 의미의 안락사는 불치병으로 고통받거나 회복 불가능한 혼수 상태에 있는 환자를 고통 없이 죽이는 것을 뜻합니다. 여전히 많은 나라에서 불법이고 논란이 많은 행위지만 진짜 안락사는 정신적으로 온전한 말기 환자의 동의나 의료 전문가의 회복 불가능 판정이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나치가 한 건 대량 학살의 예행 연습이었습니다. 그들의 집단 학살을 안락사 프로그램이라고 부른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악행을 오해의 소지가 있는 완곡한 표현으로 덮으려 한 여러 시도 중 하나였을 뿐이에요. 나치는 심각한 신체적, 정신적, 신경학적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독일 국가의 재정적 부담이자 독일 사회의 유전적 짐이라고 여겼고 제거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나치는 정말로 지옥행 특급 티켓을 확보하려는 듯 이 제거를 어린이들의 대량 학살로 시작했어요. 히틀러의 개인 비서실장 필립 부흘러와 주치의 카를 브란트가 천구백삼십구 년 봄에 안락사 프로그램의 초기 계획을 짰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팔월 십팔 일 제국 내무부는 모든 의료 전문가들에게 삼 세 미만의 영아 중 신체적 또는 정신적 장애 징후를 보이는 아이들을 국가에 신고하라고 명령했죠. 몇 달 후 부모들은 장애 아동을 독일과 오스트리아의 특별 소아과 병원에 입원시키라는 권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제이 차 세계대전 역사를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라면 짐작하겠지만 현실은 부모들이 들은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특별 소아과 병원은 사실 살인시설이었거든요. 이 목적을 위해 특별히 고용된 직원들이 굶겨 죽이거나 치사량의 약물을 투여해 아이들을 살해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나이가 많은 아이들도 이 시설에 수용되기 시작했어요. 안락사 프로그램을 통해 최소 일만 명의 독일 장애 아동이 살해되었는데 실제 숫자는 훨씬 더 많을 가능성이 높고 영영 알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학살을 주도하던 사이코패스들의 관점에서 보면 장애 아동을 죽이는 방법들은 시간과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었죠. 그리고 그들은 곧 성인 환자들에게까지 잔혹함을 확대하려 했고 티포 작전이라는 이름으로 살해 대상을 급격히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대량 학살을 위한 가스 사용의 시작이었습니다. 나치당은 빠르게 전국에 여섯 개의 가스 처형 시설을 세웠는데 베른부르크, 브란덴부르크, 그라페넥, 하다마르, 하르트하임, 조넨슈타인이었죠. 물론 언론에는 가스 시설이라고 불리지 않았습니다. 병원에 설문지가 배포되었고 환자들은 자신의 건강 문제에 대한 정보를 기입해야 했어요. 특히 어떤 질환이 환자의 노동 능력에 미치는 영향이 강조되었는데 노동력에 완전히 참여할 수 없다고 판단된 사람은 누구든 이 수용소로 이송되어 살해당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았던 수용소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초기 수용소들은 순수한 일산화탄소 가스를 사용했습니다. 대부분의 살인 수용소처럼 가스실은 샤워실로 위장되어 환자들이 자신을 기다리는 운명을 모르게 했죠. 희생자들의 시신은 인접한 화장장에서 소각되었고 재는 무작위로 항아리에 담겨 가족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나치가 고용한 의사들과 행정관들은 유족에게 보내는 사망 진단서에 대부분 자연사 같은 허구의 사망 원인을 기재했습니다. 나치당은 가스실에서 벌어지는 일의 실체를 숨기려 했지만 곧 독일 대중에게 공공연한 비밀이 되어버렸어요. 독일 전역에서 항의 시위가 일어났고 여러 독일 성직자들이 이 행위를 공개적으로 반대했습니다. 대중의 압력 때문에 히틀러는 천구백사십일 년 팔월에 안락사 프로그램을 일시적으로, 아주 일시적으로만 중단했죠. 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일월부터 천구백사십일 년 팔월 사이에 약 칠만 칠백이십삼 명의 시설 수용 환자들이 가스로 살해되었거든요. 나치에게 이 프로그램은 성공이었습니다. 그들은 홀로코스트와 이 차 세계대전 내내 완성하고 사용할 잔인하고 소름끼칠 정도로 효율적인 살인 방법을 찾아낸 거였어요.
그리고 세계 대부분이 모르는 사이에 그들은 이미 다른 곳에서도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독일은 소련을 침공했습니다. 에스에스 친위대의 이동학살 부대인 아인자츠그루펜은 민간인을 대량으로 총살하는 임무를 받았어요. 침공이 계속되면서 아인자츠그루펜 대원들은 너무 많은 여성과 아이들을 총살하는 것이 정신적 고통과 피로를 야기한다고 불평했습니다. 아인자츠그루펜 병사들의 일을 더 쉽게 만들기 위해 나치 사령부는 그들에게 가스밴을 지급했는데 이전에 폴란드 침공 때 가끔 사용되긴 했지만 체계적으로 쓰인 건 아니었죠. 이 밴들은 진공 밀폐된 트럭으로 엔진 배기가스를 이산화탄소 형태로 밴 내부로 전환해 주입할 수 있었습니다. 이 방법은 아인자츠그루펜 병사들이 안에 가둔 사람들을 빠르게 질식사시켰어요. 가스밴의 사용은 효율적이면서도 비용 절감형 대량 학살 방법이었기 때문에 전선의 민간인 공동체에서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사십일 년 어느 시점에 에스에스는 최종 해결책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더 크고 효율적인 가스 처형 방법이 필요하다고 결정했습니다. 최종 해결책은 유럽 대륙의 모든 유대인을 말살하기로 한 나치당의 결정에 붙인 끔찍한 완곡어였죠. 에스에스는 이미 유대인과 로마족을 해움로 같은 살인시설로 보내 앞서 언급한 가스밴으로 죽이고 있었습니다. 유대인 학살을 가속화하기 위해 이제 고정식 가스실이 폴란드의 벨제츠, 소비보르, 트레블링카 절멸 수용소에 건설되었어요. 천구백사십이 년까지 이 가스실들은 완전히 가동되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일산화탄소 가스가 선택된 독극물이었고 디젤 엔진으로 가스실에 주입되었죠. 희생자들은 팔을 들고 빽빽하게 들어차라는 지시를 자주 받았는데 더 많은 사람을 가스실에 우겨넣고 일산화탄소에 의한 질식을 가속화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 시도 방법 중 최종적이고 가장 치명적인 것은 모든 절멸 수용소 중 가장 악명 높고 파괴적인 아우슈비츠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살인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에스에스는 치클론 B를 포함한 다른 질식 독소들을 실험하기 시작했어요. 이 화학물질은 자수정 빛 파란색 알갱이 형태였고 원래는 해충 훈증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나치는 이 알갱이가 공기와 접촉하면 시안화수소산 또는 청산이라고 알려진 극도로 치명적인 가스가 된다는 걸 깨달았죠. 천구백사십일 년 구월에 소련군 포로 육백 명과 아픈 수감자 이백오십 명을 가스로 죽이는 실험을 한 후 그들은 치클론 B가 에스에스가 이전에 실험했던 어떤 독소보다도 사람을 더 빠르게 죽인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치클론 B가 아우슈비츠에서 사용하기로 선택되었어요. 아우슈비츠 죽음의 수용소라는 살인기계는 무섭도록 잘 작동했습니다. 에스에스 대원들은 죽음을 위해 선택된 사람들을 가스실로 행진시켰습니다.
장애가 있거나 너무 약해서 걸을 수 없는 사람은 트럭으로 이송되었죠. 처음에는 제일 화장장만 사용되었지만 천구백사십삼 년까지는 포로들이 제이, 삼, 사, 오 화장장으로 인도되었습니다. 유대인, 로마족 그리고 다른 희생자들은 그날 아우슈비츠로 이송되는 사람 수와 수용소의 혼잡도에 따라 나무 막사, 대기실 또는 야외에서 옷을 벗으라는 명령을 받았어요. 에스에스 병사들은 가스실이 수용소에 들어가기 전에 목욕하고 소독해야 하는 샤워실이라는 속임수를 계속 유지했습니다. 그 후 남자, 여자, 아이들이 가스실에 갇혔고 입구에 큰 문이 봉인되었죠. 마스크를 쓴 병사가 지붕의 환기구를 열어 치클론 비 알갱이를 가스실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환기구를 닫아 가스실을 완전히 봉쇄했어요. 처음부터 빽빽하게 들어찬 희생자들은 치클론 비 알갱이에서 나온 가스가 공기를 그리고 필연적으로 그들의 폐를 채우는 동안 빠져나갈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빠르게 보통 몇 분 안에 질식해서 죽었죠. 밖에 있던 병사들이 모두 죽었다고 판단하면 독성 공기가 약 십오 분 동안 가스실 밖으로 배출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과 천구백사십사 년 아우슈비츠로의 대규모 강제 이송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나치가 운영하는 가스실은 치클론 B를 사용해 하루 평균 육천 명의 유대인과 다른 사람들을 죽였어요. 수용소로 이송된 일부 유대인들은 존더코만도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당장 죽임을 당하는 건 피했지만 노예가 된 존더코만도의 유대인들은 또 다른 종류의 지옥을 겪었죠. 나치는 가스밴에서 희생자들이 살해된 후 독일 병사들이 시신을 내리면서 받은 정신적 충격을 관찰했습니다. 아군 병사들이 그런 광경에 가능한 한 덜 영향을 받게 하기 위해 나치는 유대인 포로 집단에게 가스 처형 후 가스실에 들어가는 일을 강제로 맡겼어요. 존더코만도 일원들은 막대기를 사용해 시신들을 떼어내고 가스실을 호스로 씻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동료 유대인들의 시신을 태우고 금니나 보석, 여성의 머리카락을 수집하고 희생자들의 재를 근처 강에 버려야 했죠. 완전히 타지 않은 뼈가 있으면 존더코만도 남자들은 그것을 갈아서 역시 강이나 쓰레기 매립지에 버려야 했습니다. 존더코만도 일원 중 한 명인 마르셀 나자리는 그리스계 유대인이자 테살로니키의 전 거주자였는데 아우슈비츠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 매우 정확한 묘사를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나치당이 세계의 눈에서 숨기려 했던 끔찍한 현실이었죠.
나자리는 가스실 시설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화장장은 넓은 굴뚝과 열다섯 개의 화덕이 있는 큰 건물입니다. 정원 아래에는 두 개의 거대한 지하실이 있어요. 하나는 사람들이 옷을 벗는 곳이고 다른 하나는 죽음의 방입니다. 사람들은 알몸으로 들어가고 약 삼천 명이 들어가면 문이 잠기고 가스를 쐬게 됩니다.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고통받은 후 죽죠.
나자리는 존더코만도에 강제 징집되어 희생자들을 가스실로 안내해야 했고 많은 무리가 들어가서 죽는 걸 목격했습니다. 그는 가스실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나치는 가스실이 샤워실이라는 속임수를 잠재적 희생자들에게 계속 유지하기 위해 심지어 방에 파이프와 가짜 샤워헤드까지 설치했습니다. 사실 아우슈비츠에서 저질러지는 만행을 숨기려는 나치의 계획은 가스실의 거의 모든 측면으로 확대되었는데 치클론 비 자체도 밀폐된 용기에 담겨 은밀하게 전달되었거든요. 나자리는 이렇게 씁니다.
가스 용기는 항상 독일 적십자 차량에 두 명의 에스에스 대원과 함께 배달되었습니다. 그들은 개구부를 통해 가스를 떨어뜨렸고 삼십 분 후 우리의 일이 시작되었죠. 우리는 무고한 여성과 아이들의 시신을 화덕으로 올려보내는 승강기로 끌고 갔습니다.
나자리는 아우슈비츠의 공포를 상세히 기록한 십삼 쪽의 편지를 썼고 이것을 밀봉한 보온병에 넣어 화장장 중 하나 근처에 묻었어요. 기적적으로 나자리는 아우슈비츠에서 살아남았지만 많은 동료 존더코만도 일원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한 시점에 나자리는 존더코만도가 나치 병사들에게서 훔친 화약을 사용해 아우슈비츠의 화장장을 폭파하려 시도한 봉기를 묘사하는데 봉기는 실패했고 참여한 모든 일원이 처형되었죠. 가스실은 아우슈비츠와 많은 절멸 수용소에서 수백만 명의 유대인 희생자, 로마족, 동성애자, 장애인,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죽음을 초래했습니다. 정확한 숫자를 집계하는 건 거의 불가능할 수 있지만 역사학자들은 홀로코스트 동안 약 육백만 명의 유대인과 오백만 명의 다른 사람들이 살해되었다고 추정하며 그중 압도적 다수가 가스실에서 죽었어요. 이건 그동안 소개해드렸던 이야기 중에서도 너무 잔혹해서 다루기 조심스러웠던 이야기였지만 우리 역사의 가장 어두운 부분도 기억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유익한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을 온라인에서 자신을 네오나치라고 부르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더욱 혐오하는 동기로 사용할 수도 있죠. 이제 끝까지 보셨고 히틀러를 증오할 이유가 사천 개쯤 더 생겼으니 이제 그 잔혹했던 아우슈비츠를 당당하게 탈출했던 네 명의 남자 이야기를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 그 통쾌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